이제 질문 받아보려고. <coughs> 코로나 아니, <coughs> 코로나 아니에요. 목이 <coughs> 메었어요. 잠깐만요. 목이 메말라가지고. 고마워요. 선물 가방 좀 줘봐봐. 여러분, ABC 스토어.
괌에 직접 가서 여러분들 생각하면
아, 아니야. 괌에서 산 거는 하나밖에 없고요. 공연을 하기 전에 준비한 거 두 개랑 괌에서 받아온 거 하나인데, 제가 질문을 던질 테니까 맞춰보시면은 이거 드릴게요. 선착순, 너가 잘 봐? 나 이런 거 잘 못 봐가지고요.
네.
자, 토스터즈 앨범 발매 날짜는?
아시는 분이 계시네요.
누가 먼저 했어?
여기, 여기.
아, 10월 5일이요?
맞아요. 맞아요.
맞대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사실 아무도 못 맞출 것 같아서 검색 찬스도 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줘야 돼요?
갔다 올까요, 제가?
네. 먼저 맞추셨으니까 제가 괌에서 이 머그컵이에요.
감사합니다.
너무 웃기다. 맞추실 줄 몰랐는데. 그리고 이거 사실 <laughs> 질문 이거 하나밖에 안 정했거든요. 이 친구들 원래 전공이 뭔지 다 맞추시는 분 있을까요? 이거 진짜 모를걸요? 특히 이 대곤 씨 원래 전공 뭔지 아무도 모를걸요? 그래서 대곤이 빼고 이 두 명의 원래 전공이 뭘까요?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키보드,
보컬?
싱어송라이터.
잠깐만요. <laughs> 이미 틀리셨어요.
잠깐, 둘 다 아니에요.
작곡, 피아노.
오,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승우님께서는 고등학교 때 작곡을 전공하셨고요. 전 대학교 때도 작곡 전공이었어요.
대학교 때도. 네.
저는 보컬이었고요.
대곤 씨 어떤 전공?
저는
작곡. 키보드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포지션이 정말 웃기는 거예요. 작곡 전공이 드럼이랑 베이스 치고 키보드 전공 기타 치고 저만이 지금 안정적이게 이게 뭐 하는 건지. 이걸 드릴게요.
네.
제가 샀습니다. 이별이 오늘 만나자고 한다. 이별하자는 뜻은 아닙니다. <laughs> 수훈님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은 저희한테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질문이 있으시다면 제일 제가 웃긴 질문 한번 골라볼게요. 아, 웃긴 질문 말고 제일 인상 깊었던 질문 제가 뽑아볼게요. 자, 아, 저희 이름이 왜 토스터즈냐고요? 이게 제가 약간 햄스터 닮아서 그리고 얘가 토끼 닮아서 토끼 햄스터 그래서 토스터즈인데 이제 대곤이가 낄 줄 몰라가지고 여기 즈가 됐고 이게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
폭탄 발언.
토스터즈 앨범이 작년 10월에 발매가 되고 그 이후에 첫 공연인데 저희가 사실 그만큼 오래 걸렸어요. 5개월 동안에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이대로 유지하기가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진협 씨가 들어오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 4인 체제로 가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인사.
미안해, 미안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진엽입니다.
박수홍 공연에 오시면 이 친구는 키보드를 치고 있을 건데요. 토스터즈에 오시면 이 친구는 기타도 치고 키보드도 치고 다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친구들은 토스터즈에서 즈를 맡고 있고 우리들이 토스터예요.
제가 사실 대기실에서 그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가 토끼랑 햄스터라서 토스터즈지만 사실 그게 저희가 고등학교 같이 나와서 고등학교 때 정해놓은 이름이거든요. 근데 제가 나이를 먹을수록 토끼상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그 얘기할 때 너무 숨고 싶고 사람들이 내 얼굴 보면서 토끼? 토끼는 좀 아닌 듯 이렇게라고 생각할까 봐 막 약간 떨린다고 얘기했는데 마침 물어보셨어요.
아니야. 토끼야, 너는. 그래, 완토. 완토. 토끼가 말한대. 고맙대요. 토끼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질문 있나요?
Pen name, 토스터즈 pen name 지어주세요.
마지막 선물은 팬네임을 지어주시는 분께?
어?
어때요? 너무 어렵나?
장기전이 될 것 같은데.
<laughs>
토스터즈 팬 name
공모전.
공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생각을. 여기서 이렇게 일회성으로 정하면 안 돼. 너 그렇게 팀 가지고 생각하지 마. MBTI가 P예요.
P거든요.
저는 이런 거 안 좋아해요.
너 뭐야?
어? 아, 나한테 하는 줄 알았네.
ISTP?
ISFJ.
나만 P잖아.
근데 너가 제일 여기서 일을 하잖아, 많이.
계획적으로 일을 하진 않지만 일을 많이 하긴 하지.
아, 모든 토스터즈의 사무업을 하고 계세요. 계정 관리와 업로드와 편집과 모든 걸 하고 있고요.
<laughs> 진짜 안 하는 것 같지 않아? 왜냐면 계정 하나도 안 굴러가잖아요. <laughs> 죄송해요.
얘네는 모른다. 잠깐만요. 다른 질문 있나요, 또? 네.
MD 계획 없습니까?
MD요? 있습니다.
CD 선물 오.
저희 앨범 커버 작업해 주셨던 작가님, 세아 작가님이랑 계속 같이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같이 귀여운 MD를 만들 거예요. 피지컬도 이제 같이 해보고 있었어요, CD. 그렇습니다. 또 아까 또 질문
네이버 프로필 인물 수정 안 하시나요?
왜요?
그 수호님만 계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저도 등록 안 했는데 저를 뭐 어디에서 등록을 저만 했더라고요.
왜 이렇게
그래서 인물 검색을 토스터즈 치면 멤버의 수은
아, 그래? 어.
밴드.
수은이만 토스터즈 관리하는 거 딱 걸렸다.
어? 그걸 알고 해주신 건 아닐 테고 왜 빼주셨을까요? 내가 등록을 나만 했나?
저 감사합니다. 저 드릴게요. 이거 선물. <laughs> 저 약간 너가 말했어 나에게?
몰랐어 너는? 검색 안 해봤구나. 너 알고 있었지?
미안해요. 무슨 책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샀어요. 여기 야생숲의 노트라는 책입니다. 사이먼 아니 사이먼이 아니라 사이먼 도미닉? 시미언 피즈 체니 남궁서희 씨가 옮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갖고 싶은 사람. 잠깐만 멈춰봐요. 내려봐봐요.
순발력기.
자, 순발 하지 마. 이거 너무 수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쫄리게 하지 마. 아, 미안해요.
쓰레기가.
자, 이거는
저 오늘 완전 바리바리 스타.
뭐라고 해야 돼? 눈치 게임 1? 2. 아, 이거 안 적었다. 미안해요. 안 하겠다. 자, 그러면은 토스터즈 영어 스펠링 뭐게요?
TOS TERS
잠깐 내려봐. 하나, 둘, 셋.
TO.
누가 먼저 했어? 아, 네.
말 안 돼요?
TOASTERG.
G. 네, 맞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자, 경품추첨 이제 포장지까지 다 없어져가지고 끝났고 탈탈 털렸기 때문에 이제 없고, 모쪼록 잘 읽어주시고 잘 써주시고 아무튼 그렇게 해주세요. 첫 공연 기념으로 이제 선물을 바리바리 스타니까. <laughs> 네. 다음 곡은요. 이제 여기 수은 씨도 싱어송라이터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저도 박소은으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곡을 하나씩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은 씨의 사랑이 없어도 사랑을 말해줘라는 곡을 불러보도록 할게요. 미발매 곡인데 이 친구가 저한테 줘서 이제 제 곡이긴 한데 어떻게 불러보겠습니다.